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장국화입니다. 예, 오늘은 전국 뉴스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도권에 지금 공급이 넘쳐가지고 전세값이 내리고 있답니다. 분당구 전세가 17주째 하락세로 지금 가고 있고, 인근 대장지구 입주가 본격화 영향이라 합니다. 작년 상승분을 반납하는 모양새라고 하는데 상반기 입주 몰린 과천도 비슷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보면은 행정수도 이전으로 급등했던 세종시 집값이 지금 변곡점을 맞고 있다고 합니다. 반년 전과 비교해 매물 증가하면서 집값 상승률 1위인 세종시가 나흘 노출하고 있답니다. 과연 전국을 확대될지 이게 관심있게 가져봐야 할 것 같습니다. 반년 전과 비교해 매물이 증가하면서 매매 가격이 0.12% 하락하고 있답니다. 지난해 전국에서 아파트 가격 상승률 1위를 기록한 세종시 아파트 가격이 심상치 않은데 7월 둘째 주 세종시 아파트의 경우 매물 누적이 계속되면서 매매 가격이 전주와 비교해 무려 마이너스 0.12%를 기록해 하락 전환합니다. 전국 아파트 매매 가격 하락의 신호탄이 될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자세한 뉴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상을 보시기 전 좋아요는 꼭 눌러주세요. 구독은 아직 못하시더라도 좋아요는 무조건 더 눌러주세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은 제 영상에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좋아요는 꼭 눌러주세요. 해법은 공급이라는 거죠. 해법은 공급. 수도권 공급 넘치는 곳은 전세값 내렸다라는 겁니다. 수도권 아파트 주간 전세가격 변동률을 보면은 서울이 지금 이게 하늘색입니다. 서울이. 근데 경기도는 0.38 찍고 지금 내려오고 있죠. 그죠? 분당구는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 분당구는 오히려 마이너스로 지금 계속 가고 있죠. 분당구는 5월 17일부터 마이너스로 지금 전세 가격이 이렇게 내려가고 있다는 거죠. 전국적인 전세난과 전세 가격 상승세가 지속되고 있지만 성남과 세종 등 일부 지역은 입주 물량이 몰리면서 전세가 하락 현상을 나타내고 있다. 자, 경기도는 지금 입주 물량이 많기 때문에 하락할 것이라고 이야기했죠. 그죠? 이 이제 지금 현상, 이런 현상이 나타나면은 이제 집값 하락의 전조 현상이라고 보면 됩니다. 전국에도 올해 초 과천에서도 입주 물량이 쏟아지면서 전세가 약세가 상반기 내내 계속되는 등 전세난 해법은 공급밖에 없다는 거죠. 공급. 그러니까 우리가 공급을 등한시했다는 거죠. 서울의 아파트는 공급을 등한시했다는 거죠. 이때까지 10년 동안, 10년 넘었죠. 13년 동안 그죠. 지금.
19일 KB국민은행의 주간아파트 전세가격 동향을 따르면 이달 둘째 주 서울과 경기는 각각 전주보다 전세가가 0.22% 상승한 가운데 세부 지역별로 유일하게 성남시가 0.04% 하락세를 보였고, 특히 성남 중에서도 성남 분당구는 전주보다 0.05% 하락하며 내림폭이 가장 컸다. 성남 분당구는 3월 둘째 주 이후 17주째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는 인근 대장지구의 입주가 본격화되면서 근처에 그죠, 대장지구 입주가 본격화되면서 전세 물량이 늘어났기 때문이다. 자, 물량이 늘면 당연히 하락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올해 1월 1일 분당구 전세 매물은 1065건인데 이후 지속적으로 증가하며 대장지구의 입주가 시작된 5월에는 2400건까지 늘어났다. 이날 기준 전세 매물은 1947건으로 다소 줄었지만 연초보다는 2배가량 늘어난 수치다 하는 겁니다. 개별 단지로 보면 전세가 하락은 더욱 두드러진다. 실제 분당구 삼평동 봇들 1단지 판교신미주 아파트가 올해 초에만 해도 8억 6천만원의 전세 계약이 체결됐는데 이달에는 6천만원 하락한 8억 원에 세입자를 맞았다. 그래도 비싸죠. 8억 원에 비싸다. 그죠? 그 다음에 같은 평형이 현재는 7억 2천에서 8억 2천만원 선으로 매물이 나와 있는 상황이다. 좀 더 내렸다는 거죠. 정자동 역시 전세가 하락은 마찬가지다. 정자동 상록 임광보성 아파트는 이제 7억 원의 전세 매물이 나와 있는데 7억 원에 지난해 연말에는 9억 원까지 거래된 바 있다. 지난달에는 7억 4천만 원까지 거래됐으나 현재는 4천만 원 낮춘 매물이 나와 있다는 겁니다. 분당구 A공인 관계자는 현재 입주가 한창 진행 중인 대장지구 84제곱미터 아파트의 전세가가 7억 원대 형성되어 있는 상황이라며 지난해 연말 분당구 아파트들의 전세가가 많이 올랐는데 최근에는 대규모 입주로 상승분을 반납하고 있는 모양새라고 전했다. 전세가 하락은 매매가에도 영향을 주고 있다. 당연히 전세가 하락은 매매가에 영향을 주겠죠. 7월 둘째 주 주간 매매 증감률을 보면 성남 분당구는 0.1% 상승하는 데 그쳤다. 이천에 이어 수도권에서 최저 수준의 상승률을 기록했다. 앞서 올 상반기 과천에서도 입주 물량이 몰리며 비싼 현상이 빚어졌다. 과천지식정보타운 분양이 마무리되면서 청약 대기 수요가 빠져나간 데다 지난해 말부터 새 아파트 3,500여 가구 입주가 잇따르면서 전세가 하락으로 이어졌다. 한국부동산원의 전세가격지수에 따르면 과천은 올해 1월 0.2% 하락을 시작으로 상반기 내내 하락세를 보였다. 지방에서는 지난해 전국 집값 상승률 1위인 세종시가 인근 충청권 신규 물량 공급 영향으로 전세가가 약세를 보이는 중이다. 이달 둘째 주 세종시의 주간 전세가격 증감률은 마이너스 0.03%로 수도권을 제외하고 유일하게 마이너스를 나타냈다.
분당구 비공인 관계자는 하반기에도 분당구에는 더샵파크리버를 비롯해 남은 입주 물량들이 있는 상황이라면서 상반기보다는 입주 물량이 줄어들고 가을 이사철과 맞물려 하향세가 이어질 수 있을 지켜봐야 한다. 계속해서 경기도는 계속 물량이 많잖아요. 왜냐하면 땅 넓은 곳에는 지으면 된단 말입니다. 이게 가격이 오르면은 이게 분당 물량을 받아낼 수 있는 정도의 양을 더 많은 물량을 지었죠. 그죠? 그래서 젊은 사람들이 수도권을 많이 빠져나갔죠. 그러면은 분당구가 빠진다는 것은 그 외 지역에도 지금 다 빠질 수 있는 가능성이 빨리 있다는 거죠. 이제는. 지난해 집값 상승률 1위 세종시의 나홀로 추락, 그리고 전국 확대될 것인가 라는 기사가 있어서 같이 보겠습니다. 지난해 전국에서 아파트 가격 상승률 1위를 기록한 세종시 아파트 가격이 심상치 않다는 겁니다. 7월 둘째 주 세종시 아파트의 경우 매물 누적이 계속되면서 아파트 매매 가격이 전주와 비교해 무려 0.12%를 마이너스 0.12%를 기록 하락 전환하면서다. 전국 아파트 매매 가격 하락의 신호탄이 될지 관심이 쏠린다. 자, 전국 아파트 매매 가격 하락의 신호탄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한국부동산원의 전국 주택가격 동향에 따르면 7월 둘째 주 전국 아파트 매매 가격 상승률은 전주 대비 0.02% 하락한 0.24%를 기록했다. 이전주와 비교해 상승률이 소폭 하락했지만 전국 대다수 지역의 아파트 매매 가격이 여전히 높은 수준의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유래 세종시만 하락했다. 세종시 아파트 매매값은 5월 17일 마이너스 0.1%로 하락세를 기록한 이후 이어 5월 24일 0.05%로 5월 31일 0.00%, 6월 7일 0.04%, 0.07%, 0.02%, 0.3%를 기록하는 등 8주 연속 하락을 세를 그리다가 지난주 0.01% 가까스 상승 전환했다. 하지만 7월 둘째 주부터 둘째 주에 무려 0.12%를 마이너스 0.12%를 기록하며 아파트 가격이 또다시 하락 전환했다. 세종은 지난해 정치권 안팎에서 계속된 세종 천도론으로 투기 수요가 급격하게 늘어나면서 전국에서 가장 높은 집값 상승률을 기록한 곳이다. 제가 그죠, 이거 저 행정도시를 또 지방 이전해야 된다니까 그때 또 여당에서 들고 나온 게 또 세종행정 그 이전을 들었죠. 그죠? 세종시로만 가면 안 되고 입법, 사법, 행정부를 나눠갖고 분리해서 이전해야 된다는 거죠. 세종시는 서울하고 처음에 우리가 제2행정 수도권을 정할 때 세종시를 한 게 잘못입니다. 왜냐하면 너무 가까워요, 서울하고. 그래서 세종시는 이사를 안 가고 출퇴근을 해도 되는 위치란 말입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세종시를 잡은 것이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만약에 이걸 가더라도 세종시에 너무 많은 공공기관이 가면 안 되고 세종시는 행정, 그 다음에 입법, 사법, 입법, 사법은 뭐 다른 지역으로, 대전 이남 지역으로 보내고, 그 다음에 뭐 공공기관을 다 지방으로 보내야 된다 이거죠. 제 말은. 그렇게 안 하고는 서울 집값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민영기업을 보낼 수는 없잖아요. 그죠? 민간을 보낼 게 없지 공공이 가야죠. 공공이 먼저 가면은 민간도 따라가게 돼 있죠. 왜냐하면 수주를 받는 곳이 다 우리나라 공공기관이잖아요. 공공기관이 내려가 비면은 민간기관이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러면은 공장들도 이전할 수밖에 없죠. 그죠? 수도권에 있을 필요가 없죠. 자꾸 지방으로 이전할 수밖에 없죠. 역산대 세종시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김태년 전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가 지난해 7월 20일 청와대, 국회와 청와대 정부부처 모두 세종시로 이전했을 때 수도권 과밀과 부동산 문제를 완화할 수 있다. 여기서 제가 말하는 것은 국회와 청와대 정부부처 모두 세종시로 이전했을 때 과밀을 문제 완화할 수 있다는데, 근데 이게 입법, 사법, 행정을 나눠야 된다. 이거죠. 저는 입법은 국회는 뭐 익산, 그 다음에 뭐 사법은 입법, 사법, 행정을 다 나눠야 된다 이거죠. 사법은 뭐 구미 근처 그쪽에 김천인가 제가, 그 다음에 행정은 세종. 근데 이 세종을 잡은 게 잘못이, 세종은 너무 가까워서 수도권에서 출퇴근해야 된단 말입니다. 이게 그래서 이게 잘못됐다 이거죠. 저는 이 세종을 처음에 제가 이야기를 꺼내니까 그 다음 이 말들이 나왔죠. 그죠? 그래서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해 행정수도를 완성해야 한다고 밝혔는데, 그 이후 세종시에서 대규모의 투기자금이 몰려들었다. 시민단체 경제정의실천연합회에 따르면 여당에서 지난해 7월 세종시 국회 청와대 이전 계획을 발표한 전후로 시세가 3억 6천만 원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다. 입주가 완료된 82개 단지 집 한 채당 평균 가격은 2019년 12월 4억 5천만 원이었으나 지난 5월에는 8억 7천만 원이 됐다. 하지만 내년 대선을 앞두고 행정수도 이전 동력이 하락하고 있다. 국회 세종의사당 설치를 위한 국회법 개정안이 여러 개 개발이 돼 있으나 야당과 원구성 협상이 늦어지면서 국회법 개정안을 심의할 경우 운영위원장 공백 상태도 길어지고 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세종시의 투기자금, 투기수요가 급격히 빠지고 있다. 실제로 세종시 아파트 매물은 늘어나고 있다. 세종은 지난 16일 기준으로 매물이 총 3,964건으로 6개월 전과 비교해 21.1% 증가했다. 이는 전국 17개 시도 중 3위에 속한다. 이 지방이라는 것은 언제든지 오르고 그거 이슈 하나에 따라서 오르고 내려갈 수 있다는 거죠. 세종시 부동산 시장이 투기 수요에 따른 과도한 상승세로 급격한 변곡점을 맞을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온다. 부동산 업계는 전국에서 집값 상승률 1위를 기록한 세종시 아파트 가격 하락세에 예의주시하고 있다. 세종의 집값 하락이 계속될 경우 전국 아파트 매매 가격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이다. 자, 드디어 이제 조정이 전국적으로 조정이 이제 되려고 하나 봅니다. 그죠? 전국적으로. 일단 서울을 제껴놓고 공급이 많은 지역은 무조건 가격이 하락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제 말은 공급과 수요의 원칙이 제일 그 부동산 시장에서는 제일 타격이 크다는 거죠. 경기도 중에 그죠? 분당, 그 다음 성남, 과천, 그죠? 이런 데가 먼저 원래 이제 수원 이런 데가 먼저 떨어져야 되는데, 일단은 자 가격은 좀 비싸고, 그죠? 그런데 가격은 비싼데 들어갈 수는 없으니까 지금 젊은 사람들이 자꾸 자기 가격에 맞는 자기 금액에 맞는 데를 찾아가니까 저 수원 저 밑으로, 그죠? 화성까지 내려갔는데 일산, 그죠? 그런데 분당이 지금 신호가 오고 있다는 것은 그보다 하위급 지역은 다 떨어질 가능성이 이제 급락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리고 세종도 지금 떨어지고 있다는 거죠. 과연 전국적으로 이 속도가 얼마나 빨리 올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